안녕하세요. 셀리 셀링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자분들 개좋아.
잃지 않게 원해놔. 너의 나는 어차피 올 테니까 편하게 미리 너를 꺼내놔.
세르비 또 왜? 헤어진 NSL 가족들 찾기 운동 들어간다고? NSL이 왜 다시 모여요? 정신을 좀 차려, 실드야. 어? <laughs>
Always on my grind. 늘 내가 꿈꾸던 삶을 살아 너도
뭐래. 세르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
맞잖아.
매니저 단가 왜 이렇게 높냐고?
Finally I'm done. 난 나를 계속
쟨 저래서 욕을 먹어. 맞아.
움직이게 해.
쿠쿠빵님 어서오세요.
나의 낮들에 내 향기가
세르브 아이디 내가 뺏었어. 잘했어요.
비게. You're welcome to my day.
세르비 오늘 상태 안 좋더라.
얼굴 좋아 보이지 오늘 is my day. 너는 행복하길 바래 you make my
데이데이.
자고 일어날 때마다 새로운 my
데이데이.
I just wanna dance, dance like my birthday.
세일즈. 아, 이거 란제리 속옷이 아니라 섹시한 거예요, 이거. 섹시한 옷이에요. 특이하지 않아요?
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해 baby.
카지노 가면 될 것 같은데 되게 카지노 패션 같아.
이제 꼬머리를 줄 차례 맘엔
데이데이. 그러니 오늘 좀 웃겨? 막 오늘 좀 드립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.
샬롬 모두가 나를 원해.
삐우그로님 어서오시고요.
Oh yeah.
몇 개 있냐고. 오늘 짱구랑 놀라고. 아, 오늘 사케 한잔하고 왔어. 오늘 술 좀 마셨어요. 불금이어가지고. 우리 그거 입고 밖에 나갈 수 있겠어요? 라고. 아니요. 못 나가요. 왜요? 왜? 집에서만 섹시한 옷 입고 앉아있으니까 너도 내가 우습냐? <laughs> 밖에 나갈 때는 맨날 트레이닝복 입고 나가면서 집구석에서만 섹시 어필 하니까 너도 내가 우습니? 뭐 내가 우스워 너도? 왜 집에서만 욕하고 밖에 나가면 쫄보니까 너도 우습냐? 너도 내가 만만해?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109개 감사합니다.
와, 우리 윤주님 또, 우리 셀리가 또, 막 이렇게 한다고. 감사합니다. 우리 윤주님.